돈이 좀 여기로 오잖아. 코로나라고 힘들어도.
구두를 갈아주셔야 되겠다. 신발이 이거는
구두가 차에 있어요? 오늘 어디 가세요?
촬영하러 갑니다. 오래간만에 그 한경TV 아, 네, 생방이죠? 12시 안에.
진짜 오랜만에.
진짜 오래간만에 나가는데? 예.
예전에 우리 브이로그 할 때마다 주 단골 프로그램이 한경이었는데
그러니까.
뼈에 능통한 골통의사 윤재웅 원장 나오셨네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쭉 줄기세포를 심어놨잖아요. 그렇게 줄기세포를 심어놓게 되면 또 기회가 좋게 또 불러주셔가지고 아유 정말 떨리는 마음으로 갑니다. 그냥 환자 보듯이 해요. 평상시에 그냥 생각했던 것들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그대로 그냥 얘기하고 환자 보고 그냥 그런 느낌으로 방송을 하죠.
생방송인데 전혀 떨리거나 이런 거 없으신가 봐요.
떨려? <laughs> 떨려요. 안 떨려 죽겠어. 나는 방송 날로 먹고 하는 줄 알아, 이 사람들이. 나 준비 많이 하는 사람이야. 그 뭐죠? 오리라고 그러나? 그 백조라고 그러나? 조용히 떠 있는 것 같지만 안 그래. 나 준비 많이 해. 노력파야, 노력파.
오랜만에 주말에 생방송 하시고, 네, 생방송 또 끝나시면
그러니까요. 유튜브 그게 더 이제 메인 게임이 되는 거죠. 이제 뭐 좀 이따 알게 되겠지만 지인분이 이제 초대를 해주셔서 와 이거 오늘 가서 잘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통을.
방송도 많으시고 진료 일정도 좀 빽빽하신데 이 주말에 뭐 무료진료 나가고 이러는 거 힘들지 않으세요?
예. 그냥 그건 것 같아요. 힘들지. 아니 내가 오늘 쉬면 얼마나 좋겠어. 정말 꿀 휴식을 할 수 있는데. 근데 그런 것 같아요. 하면서 느끼는 그런 되게 만족감이 커요. 어쨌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는 개념이니까 그런 거에서 되게 뿌듯함을 느끼죠. 유튜브 찍어요.
아.
네.
맨날 유튜브에서만 봤다 이렇게 메이크업 하시는 거 보니까 생소하네요.
메이크업 하는 거 한 번도 안 봤어?
제가 볼 일이 있나요? 저희 유튜브 찍을 때는 메이크업 할 일이 없잖아요.
아 그래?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앉아서 시작을 하시고 앉아서 하고 네, 중간에 VCR 돌 때 일어서셔야 돼요.
그래요? 앉아서 하면 되잖아. 뭐 앉으라고 하고 일어서라고 하고 해줄 거 아니야.
우리가 신호를 줄 거예요.
알았어요. 응. 나는 움직이는 대로 움직일게. 응.
처음에 시작할 때 걸어 들어가셔야 돼요.
알았어요. 뛰어서 들어가면 안 돼요?
뒤로 걸어 들어가셔도 돼요. 바로 들어가시죠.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바로 있을 것 같았었는데 좀 의외네. 응, 그래요. 여기서 먼저 다시고.
이거 뒤쪽에
뭐 아무데나 달아주시면 돼요. 네.
요거 빨간 애 있거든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앉아있다가 그럼 여기로 가서 하다가 또 다시 앉아요?
아, 다시 안 앉았어요.
슬라이드도 여기 뜨는 거예요?
네, 똑같아요. 그거는. 네, 여기 뒤꿈치를 여기다 대고.
뒤꿈치를 여기다 대라고?
이어서 가장 많았던 질병이 무릎관절염이.
방송 전문가 같아요.
왜 미쳤어? 아유 진짜. 방송은 항상 할 때마다 초심으로 돌아가서 아주 되게 막 그 떨리는 마음으로 하는 거야, 이 사람아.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떨려, 떨려, 떨려.
골통의사 윤재웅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무릎의 내측의 간격이 살짝 좁아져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정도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그리고 나서 그 진단에 맞춰서 시술이던 수술이던 이런 부분들을 잘하고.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니 그냥 방송 어떠신지 원장님이랑.
우리 원장님은 방송인이시죠. <laughs> 방송 너무 잘하셔가지고 방송만 잘하시는 건 아니시지만 어쨌든 방송도 너무 잘하셔서 같이 하면 저도 너무 편안하게 방송 잘했습니다.
네. 아까.
윤재 원장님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오늘 방송 어떠셨어요?
방송?
응.
방송이지 뭐 떨렸지 뭐. 항상 방송은 초심 가는 거야. 근데 중간에 뭐 이게 뭐가 난 처음이어가지고 이게 넘어가질 않아서 너무 당황했어. 이게 또 생방의 묘미 아니겠어?
건강 강의를 해줄 거예요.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 중에
여긴 도대체 어딥니까?
여기 충주? 충주.
충주 와보신 적 있으세요?
없어요. 전 처음이에요, 충주는. 근데 이렇게 시끄럽게 해도 되는 거야? 여기 이 소리를 듣고 사람들 오겠는데? <laughs> 저 형은 왜 이렇게 어딜 갈 때마다 고성방가야? <laughs> 내가 어르신들 좋아하겠어.
여러분, 윤재웅 의사가 왔습니다. 박수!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이분이 누구냐면은 윤재웅 선생님이세요. 우리나라 정형외과로서는 대한민국에서 유명하신, 방송에서도 많이 봤죠? 우리 윤재웅 선생님께서 본인이 전국을 다니면서 우리 그 어르신들이 백세 건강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관절 건강이고 또 모든 건강을 잘 지킬 수 있는지 뼈 건강을 강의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그 바쁜 선생님이 우리 충주까지 와주셨어요. 우리 선생님에게 감사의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잠시 후에 우리가 공연을 해드리고 선생님을 모셔서 강의를 또 청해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 엄마도 무릎이 너무 아파. 우리 엄마도 막 무릎이 이렇게 아파가지고 여기 선생님이 또 우리 엄마 무릎도 또 이렇게 치료도 해주시고 이런 분이세요. 저희가 이제 조금 이제 이따가 강의를 청해 듣도록 할 텐데, 우리 김영남 일로 오세요. 아, 이분은 저기 요즘 히든싱어 태진아 편 우승자 김영남 씨. 김영남 씨가 우리 어르신들 위해서 또 노래를 불러드릴 겁니다. 자, 우리 영남이 인사 먼저 한번 하세요.
어르신들 반갑습니다. 김영남 인사드립니다. 나 들어갈 뻔했어.
자, 노래 하나 보여주실래요?
태진아 히든싱어 아시죠? 거기서 1등 했으니까 동반자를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동반자 가겠습니다. 동반자! 우리 윤재웅 선생님도 우리 어르신들하고 춤 좀 춰주면서 우리 어르신들하고 재밌게 놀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춤 좀 추세요. 자, 갑니다. 자, 윤재웅 의사랑 춤 한번 춰주세요.
뭘 춤을 춰?
네. 춤도 하나도 못 춰.
내 생애 최고의 선물
좋다.
당신과 만남이었어.
춤 한번 춰주세요.
허리를 좀 다쳐가지고서는 시술을 했는데 또 맨날 허리가 아파갖고.
네.
스테로이드 주사를 몇 달에 한 번씩 꼭 처방을 받아오더라고요.
네.
예약을 잡아와요.
2시간이나 일 정도 운전을 하면요, 이 무릎이 아파가지고 일찍에 내리지 못했어요.